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에는 굿락이라는 아주 유용한 유틸리티가 있습니다. 최근에 굿락에 홈업이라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의 One Ui 홈의 기능을 좀 더 확장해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홈업에 들어가 보면 세 가지 항목이 보입니다. 홈 화면, 폴더, 백업과 복구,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홈 화면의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화면과 앱스 화면의 배열을 좀 더 자유롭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 배열을 최대 칠 곱하기 칠까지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배경 흐림 조절이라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홈 화면에서 앱스 화면으로 넘어가면은 앱스 화면의 배경이 자동으로 블러 처리가 돼서 흐려졌죠. 이 부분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배경 흐림 조절을 활성화해 주고요. 메뉴를 터치해 보면은 배경 흐림을 조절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배경 흐림 비율을 영 퍼센트로 하면은 흐림 효과가 전혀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배경화면에 흐림 효과를 적용하지 않으니까 스마트폰의 성능에 부담을 적게 주게 되겠죠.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본인이 원하는 정도로 흐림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영 퍼센트로 조절해 놓은 상태인데요. 아까와는 다르게 배경이 아주 선명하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앱 화면이 여러 페이지가 있을 때 마지막 페이지에서 첫 페이지로 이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페이지 반복 기능을 사용하면은 마지막 페이지에서 첫 페이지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첫 페이지에서 마지막 페이지로 이렇게 바로 이동할 수도 있고요. 마지막 페이지에서도 첫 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페이지가 회전할 수 있게끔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앱 아이콘의 라벨도 숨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앱의 아이콘만 나타나고 라벨을 숨길 수가 있습니다. 폴더 항목에서 가장 유용한 것은 팝업 폴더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기존에는 폴더를 터치하면 새로운 화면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홈업에서 팝업 폴더 기능을 활성화해 주면은 폴더를 터치했을 때 이렇게 팝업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팝업 폴더를 터치해서 글자 색상, 배경 색상, 투명도, 모서리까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팝업 폴더 기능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폴더 배열도 좀 더 자유롭게 할 수가 있는데요. 최대 칠 곱하기 칠까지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업과 복구입니다. 이 기능은 홈 화면의 배열을 종종 변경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기능인데요. 홈 화면의 배열을 선택한 주기에 따라서 백업을 해 두었다가 자신이 원하는 레이아웃으로 다시 복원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저장은 최대 이십 개까지 가능합니다. 이런저런 모양으로 자신에게 맞게 세팅을 해 두었는데 본의 아니게 레이아웃이 흩어지는 경우들이 있죠. 그럴 때 이곳에 들어와서 자신이 원하는 레이아웃으로 바로 복원이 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굿락에 새로 추가된 기능 홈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